자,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네트워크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즐겁고 쉽게 이제 내용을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요. 자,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좀 제일 싫어하시는 꼰대 멘트를 잠깐 한 가지 하고 가겠습니다. 자, 짧게 끝낼게요. 짧게. 여러분들 어떤 새로운 분야, 비단 여기 나와 있는 네트워크뿐만이 아니라 어떤 새로운 분야를 접하게 되면 여러분들 항상 머릿속에 들어오는 생각은 어떤 생각이세요? 일반적으로는 어려울 것이야, 혹은 내가 저걸 과연 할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이 먼저 앞설 겁니다. 자, 그래서 그걸 정리해서 뭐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어렵다. 물론 지금 현재 상태에서 아직 배우지 않으셨기 때문에 어려울 것이다가 좀 더 정확한 표현이긴 하겠죠. 자, 아무튼 어렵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려울 것이다라는 막연한 생각 앞쪽에다가 요 내용을 한번 머릿속에 같이 넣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생소하니까, 처음 접하니까 어렵다. 앞에 요 녀석을 집어넣으니까 어떻습니까? 자연스러워지죠. 처음 접하는 거니까 어렵다. 처음 해보는 거니까 어렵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죠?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자, 네트워크 용어부터 시작해서요, 새로운 내용이 계속 여러분들한테 계속 다가갈 거예요. 그래서 어렵다 어렵다 이런 식으로 해서 뒤로 계속 물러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냐면, 생소하는 거를 깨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뭡니까? 생소한 걸 깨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요 녀석이죠. 그죠? 자, 여러분들 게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게임 좋아하시니까. 게임이 새로 출시가 됐습니다. 자, 컴퓨터든 스마트폰이든 깔았어요. 그럼 첫 화면, 처음 딱 실행시키고 났을 때 첫 화면이 뜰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면 첫 화면이 딱 뜬 상태에서 내가 이거 어떤 버튼을 눌러야 돼? 어떻게 해야 공격이 되지? 뭐 어떻게 해야 이동이 되지? 되게 생소하시죠? 자, 그런데 그 게임을 한 일주일 정도 한번 해보세요. 어떻습니까? 자연스럽게 반복이 되죠? 그죠? 그럼 일주일 정도 후에는 어떻게 돼요? 마우스로 뭔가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단축키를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자, 결국에는 반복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이해가 되면, 그죠? 처음 들었을 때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럼 그걸 또 보는 거죠. 또 보고 나서 계속 반복해서 보다 보면 언제까지요? 이해될 때까지. 좀 집요함이 있어야 됩니다. 이해가 됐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요 어렵다라는 단어 자체가 요걸로 바뀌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뭐 살다 보면 아무리 어려운 내용이더라도 내가 이해가 되는 순간 그 내용은 되게 쉬워지는 거죠. 똑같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지만 각각 하나하나씩 단계별로 step by step으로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면, 즉 이해하고 넘어가시게 되면 결론적으로 마지막 부분에 도달했을 때는 어때요? 네트워크 자체가 쉽게 되는 거죠. 지극히 당연한 말을 되게 길게 했습니다. 그죠? 자, 꼰대 멘트가 좀 많이 길어졌는데 제가 여러분들 드리려고 하는 의도 뭔지 아실 거예요. 자, 아무튼 온라인 강좌의 장점인 반복이라는 부분을 10분 활용하셔가지고 제가 진행하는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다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고, 제 임무, 제 역할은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엄청나게 반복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세뇌시켜 버릴 거예요. 자, 세뇌될 준비, 세뇌가 될 정도로 마음가짐을 좀 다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그런 당부의 말씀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네트워크 정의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좀 딱딱하지만 일단 사전적인 내용부터 먼저 볼게요. 자, 네트워크, 통신 가능한 장치들을, 통신 가능한 장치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뭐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컴퓨터, 그다음에 태블릿 PC, 뭐 스마트폰 등등이 있겠죠. 특정 매체를 통해서, 자, 여러분들 집에 있는 컴퓨터가 공유기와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죠. 케이블 생각하시면 되고요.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다. 포인트, 네트워크에서는 포인트가 되는 용어입니다. 연결한 부분 상당히 중요하고요. 자, 연결시켜서, 자, 그러면 통신 가능한 장치들을 왜 연결시켜 놨느냐? 그죠? 요것 때문에 그렇죠. 목적이죠. 데이터를 원활하게 주고받게 하기 위해서 매체들을 이용해서 연결시켜 놓은 것이 네트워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전적인 의미라서 조금 딱딱하지만 이해하거나 뭐 개념을 잡으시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으리라 생각이 돼요. 자, 제가 이 녀석을 이렇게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물론 이해가 되셨겠지만 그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네트워크가 뭐냐라고 질문을 했어요, 누가. 자, 그럼 여러분들이 그래도 온라인 강좌를 이제 들으시는데 네트워크 머리 극적이시면서 뭐 인터넷 머릿속에 떠오르시고 SNS 뭐지? 뭐 하여튼 정의는 내가 쉽게 못 내리겠어. 이렇게 하면 창피하잖아요. 그죠? 배우셨는데. 자, 그래서 뭐 요런 사전적인 의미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네트워크라는 용어 자체는 넷과 워크의 합성어입니다. 합성어. 자, 그래서 직역을 해보면 그물이죠. 직역해서 그물이라고 접근하시기보다는 촘촘히 뭔가가 연결되어 있다, 뭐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연결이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워크는 작업, 일이죠. 자, 그럼 IT 쪽에서의 작업이란 얘기는 어떤 거겠어요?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작업들이 있겠지만 네트워크라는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의 작업이라는 거는 요 녀석이죠. 데이터를 원활하게 주고받는 거. 그죠? 자, 그래서 뭐 누군가 네트워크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야, 그건 넷과 워크의 합성어로서 요 그물 관련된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연결되어 있고 왜 연결시켰느냐, 데이터를 주고받게 하기 위해서 연결시켜 놓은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이 네트워크라는 것이 무엇이냐는 거에 대한 답변을 원활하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나름대로 뭐 웹상의 정보라든지 아니면 서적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나름대로 정의는 내려놓으세요. 나름대로. 자, 그래서 이렇게 내용을 보더라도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이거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누군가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죠? 통신 가능한 장치들을 특정 매체를 통해서 연결시켜 놓고, 그럼 연결을 왜 했느냐? 데이터를 주고 받기 위해서 연결시켜 놓은 것. 요게 네트워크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부가적인 얘기지만, 자, 이 네트워크라는 단어 자체는 비단 IT 쪽에서만 사용한 용어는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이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물류 네트워크, 그죠? 뭐 교통 네트워크, 그 다음에 신경 네트워크 등등 네트워크라는 단어가 붙는 것들은 IT 쪽에서 사용할 때 네트워크 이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교통 쪽 있죠. 교통에서 네트워크가 붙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 그 중에서 철도, 기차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기차. 자, 데이터를 여기서 얘기하는 IT 쪽에서 얘기하는 데이터를 교통 네트워크에서는 사람이나 화물을 생각하시고요. 그게 데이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 서울에 있는 화물을, 특정 물건을 부산까지 던져주고 싶어요. 이동시키고 싶습니다. 그럼 선행 작업이 뭐가 돼 있어야 돼요? 기차가 일단 있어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연결을 시켜야 되죠. 레일이라고 그러네. 레일, 선로. 하여튼 기차 선로를 깔아야 되죠. 서울에서 부산까지 깔아야 됩니다. 깐다는 의미는 결국엔 뭐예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뭘 한다는 얘기예요? 연결을 시킨다는 얘기죠. 그죠? 그 선로 자체가 뭐가 되는 거예요? 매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그대로 대입시켜서 교통 네트워크, 그 중에서 철도를 얘기했죠. 그러니까 교통, 여기서 뒤에 네트워크를 붙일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뭔가가 연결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통신 네트워크도 마찬가지고 물류 네트워크도 마찬가지죠. 뭔가 연결이 되어 있고 연결시켜 놓은 이유는 뭐냐? 뭔가를 이동시키기 위해서, 주고 받기 위해서 뭔가 연결시켜 놓은 모든 것들에는 네트워크라는 용어를 붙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개념적으로 어려운 거 없으시죠? 자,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이제 앞으로 얘기할 이 네트워크란 용어 자체는 사실 정확히 얘기하면은 일반적으로 컴퓨터 네트워크를 얘기를 해요. 그럼 이제 저는 이제 컴퓨터자를 빼고 제가 이제 네트워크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IT 쪽에서 사용하는 네트워크, 즉 컴퓨터 네트워크를 의미하는 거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네트워크 정의를 알아봤고요. 다음 내용은 이제 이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 자, 이런 내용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